산 정상에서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. 경치가 하도 멋있어가지고. 지금 보니까 미세먼지가 잔뜩 껴가지고 이렇게 멋게 보이지는 않지만 그런대로 운치가 있네요. 산이 겹겹이 있어가지고 참 멋지죠. 아, 바람도 상당히 세게 부네요. 지금 아래서부터 저 위쪽으로 지금 무슨 반이 이렇게 잘 깔려있네, 무슨? 아따, 음, 반이 잘 깔려있네, 전체적으로. 뭔가 확실치가 않는데 감식으로 살짝 지금 깔려갖고 있는데 소멸돼서 그러는 건지 지금. 지금 산불 조심하라고 방송하고 있네요. 뭔 지금 확실하게 무늬가 좀 깔리지 않는데. <clears throat> 떡잎을 한번 봐볼까요? 오씨, 떡잎인데 떡잎에도 지금 가쪽으로 뭐가 깔려있잖아요. 이게 지금 떡잎이거든요.
확대해서 한번 봐볼까요? 난이 얼어가지고 이 염 봄처럼 이렇게 보이구만. 난이 얼어가지고 반이 살짝살짝 들어있는 안에다가 난이 얼어버리니까 난이 구별하기가 좀 힘드네요. 근데 보기에는 뭐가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난이 하나도 없어서 상세히 보고 있네요. 뭐지? 뭐야? 뭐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뭐지? 아, 나 지금 얼어가지고 이거 선반이나? 선반 같진 않는데. 아이고, 깜짝 놀랐네. 얼어가지고 지금 밑에서 뚫고 올라오니라 혼나고 있네요. 깜짝깜짝 놀라게. 입이 뻣뻣하니 좀 시커멓게 보기는 좋은데 신화가 그렇게 별로 좋진 않네요. 요것도 그렇고 지금 난이 없는데 지금 생강근에서 보니까 다 나온 것 같네요. 어, 이거 뭐대? 아따, 이것도 생강근에서 나오는데 딱 보니까 이 폭이 높고 어느 보기엔 단엽같이 보이네요. 근데 이런 것들이 단엽의 얻는 보기에는 초보자들 깜짝깜짝 놀라고, 저도 이렇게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. 잎을 보시면은 잎이 얕고 잎이 뾰족뾰족하고 뭐 들어 누워 있어 가지고 단엽의 어떤 그런 어떤 성질을 가려면 이렇게 좀, 좀 빳빳한 좀 입엽 좀 써야 되는데, 색깔도 지금 일반 안 하고, 근데 이제 생강걸에서 나와가지고 잎이 좀 낮게 나왔다는 그겁니다. 이것은 소설인가 보네요. 잎이 참 전체적으로 좋은데 소심이 얼마나 좋을까요? 소심 보이게 좀 햇반 보면 깔끔하게 좋잖아요. 진짜 깔끔하다. 예쁘죠? 깔끔하잖아요. 예, 길가에 자동차 소리 나네요. 아따 예쁘네. 화양은 그다지 좋진 않는데, 야, 또 우리는 소심 한 번을 못 만나가지고. 여러분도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이때는요 좀 깔끔하게 하나도. 요즘은 예, 소설 보기도 힘듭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어, 올려봤습니다. 햇반이 보면 깔끔하게 좋잖아요.
아이고, 구경하고 그냥 놔두고 갈랍니다. 잎사귀 참 좋고 다른 사람들 보면 또 깜짝 놀라겠네요. 아따, 소나무 부엉이 방구 하도 크네요. 다 썩어버렸네. 자꾸 만들면 좋을 건데. 소나무 부엉이 방구인가 소나무 방구 부엉이가 잘 모르겠네요. 아따, 아깝다. 썩어버렸네. 동그랗게 이쁘게 생겼는데. 소나무 방구 부엉이 방구탱인가? 소나무 방구 부엉이탱인가 잘 모르겠어요. 이름은? 이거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많이 썩어버렸구만요. 하여튼 소나무가 이것 때문에 죽어버렸는가 보다. 소나무 부엉이 방구. <laughs> 헷갈리네요. 이거 가지고 작품 만든 사람도 좋아하는데 썩어버렸네. 이것은 잎이 좀 썩기가 있어서 소스를 좀 까봤더만 이렇게 색깔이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. 그래도 좀 단정한 잎인데 이래가지고 상당히 썩기가 좀 있어요. 꽃이 크게 크지 않은데요. 지금 보기엔 괜찮죠? 색깔이 노래가지고 아깝네요. 아까워. 화분도 없고 상당히 색이 괜찮은 색인데 믿을 수 없어, 믿을 수 없어. 화분이 없잖아요. 깔끔한 색깔은 아주 깔끔해 좋은데 서, 썩기가 있어가지고 보면은 화분이 하나도 없잖아요. 아쉬워도 어쩔 수가 없네요. 다른 사람 보고 깜짝깜짝 놀라게.